예, 아, 아. 대한민국 반공 자유민주주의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 나라는 안정이 돼야 되는데 아직도 제대로 안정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은 방송을 보셨지만 아실 것입니다. 왜 이 나라가 반공 자유민주주의로 정상적으로 안정이 돼서 돌아가지 못하느냐? 이 나라는 지금 빨갱이들이 우리나라 곳곳에 심어져 있어서 이 나라를 망쳐왔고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가, 여기가 전쟁기념관입니다. 전쟁기념관 이게 왜 생겼습니까? 전쟁은 왜 생겼습니까? 육이오는 왜 생겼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진실을 아시고 후손들한테 올바른 교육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전교조놈들은 이 교육을 배제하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난 정권 문재인 때는 더욱더 그랬습니다. 공산을, 공산주의자들을 찬양하고 간첩을 찬양하고 남침 육이오가 북침이라고 속이고 그런 우리 어린이들에게 교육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것을 제대로 아셔야 됩니다. 여기 전쟁기념관이 여기 생겼는데 왜 여기 전쟁기념관이 생겼고 전쟁기념관을 왜 와야 되고 왜 보는지 여러분들은 그 의미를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육이오가 어째서 남에서 북으로 쳐들어간 전쟁입니까?